Drench, 흠뻑 젖게 하다. 들에는 비가 와가지고 에취 감기가 걸릴 정도예요. 왜? 비가 와서 흠뻑 젖게 했으니까는. 자, 들에 나가면 취, 내 몸이 어때요 지금? 흠뻑 젖은 거를 생각하면서 drench, drench, 흠뻑 젖게 하다예요. 자, barley, barley, 보리, 보리를 막 절구로 빻는 거죠. Barley, 뭐를? 보리를 빻고 있어요. Barley, 보리. 자, conquer. 자, 정복하다, conquer. 징기스 칸이, 칸이 커, 커다란 땅을 뭐 했어요? 정복했잖아요. 그래서 conquer, 정복하다. 징기스 칸이 커다란 땅을 conquer, 정복하다. Conquer, 정, 아, conquer, 정복하다. 요 n이 어, 응 발음이 나요. 그래서 conquer입니다. Conquer, 정복하다. 그다음에 patrol, 순찰, 순찰하다. 간첩이 내려왔대요. 그러니까 경찰과 경찰견을 퍼뜨렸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순찰, 순찰하는 거예요. Patrol, 퍼트릴, 순찰, 순찰하다. Patrol, 순찰, 순찰하다. 자, miser, 구두쇠, my, my, 내 연필 줘. 연필심 달잖아. 나 안 빌려줄 거야. 얜 누구예요? 구두쇠예요. My, 내 거 줘. Miser, 구두쇠, miser, 구두쇠. Delicate, 섬세한, 민감한, 연약한. 자, 두부에는 칼을 deli, 칼을 deli. 그러자마자 컷, 잘렸어요. 조금만 대도 싹 잘리죠? 그 정도로 두부는 섬세하고 칼에 민감하고 연약하잖아요. 그래서 delicate, 그 정도로 두부가 어때요? 섬세한, 민감한, 연약한. Delicate, 섬세한, 민감한, 연약한 거예요. 금방 잘리잖아요. 자, barter, 물물 교환하다, 물물 교환. 자, 이거 받아. 아, 넌 이거 받아. 서로 물물 교환하는 거죠. 받아, barter, 물물 교환하다, 물물 교환. Barter, 이거 받아. 물물 교환하다, 물물 교환. 자, alter, 바꾸다, 수정하다. All, 모두 텄어요. 모두 텄으니까는 바꾸고 수정해야 되겠죠. Alter, 바꾸다, 수정하다. Alter, 바꾸다, 수정하다. 자, alternative, 양자택일, 대안, 대체라는 뜻입니다. 자, alter가 뭐라는 뜻이에요? 바꾸다, 수정하다, 바꿔, 너 티비를, 티비는 티비를. 자, 바꿔라, 너 티비를 소니 일제 티비 대안으로 삼성이나 엘지 둘 중에서 양자택일해서 바꾸란 얘기죠. 그래서 삼성을, 아, 소니 티비의 대안으로서 대체하란 얘기예요. 그죠? 자, 다시 한번 alternative, alter, 모두 텄으니까 바꾸다, 배웠죠? 야, 바꿔라, 너 티비를 소니 티비 대안으로 삼성이나 엘지 양자택일해서 대체해라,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alter, 바꿔라, 너 티비를 자, 소니 티비 대안으로 양자택일 해가지고 대체해라. 대안, 양자택일, 대체해요.
자, alternate, 번갈아 하는, 하나 거르는. alternate라고 읽으면 동사가 돼요. 번갈아 하다. 자, alter, 바꿔라. not, 너 두 명. 매일같이 바꿔서 청소해라. 번갈아 해란 얘기죠. 청소 당번을 alter, 바꿔라. 너 두 명. 오늘은 바꿔. 그 다음에 또 바꾸고. 그래서 번갈아 하는, 하나 거르는, 그리고 alternate 하면 번갈아 하답니다. 다시 자, alternate, 번갈아 하는, 하나 거르는, 그리고 alternate, 번갈아 하다예요. 자, 번갈아 하니까는 하루 걸러가지고 청소 당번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거르는이 되는 거예요. 자, 복습. drench, 들에 나가선 취. 왜? 비가 와서 흠뻑 젖게 하다. 자, barley, 뭘 barley? 보리를 빻았죠? 자, conquer, 징기스 칸이 커다란 땅을 정복하다. 자, patrol, 경찰을 다 퍼뜨려 가지고 순찰, 순찰하다. miser, my, 내 연필 줘, 연필심 달어, 구두쇠죠. 자, delicate, 칼을 deli, 그러자마자 컷, 잘렸어요. 민감하고 섬세하고 연약한 두부죠. 예. 그 다음에 barter, 이거 받아, 넌 이거 받아, 물물교환, 물물교환하다. alter, all, 모두 텄어요. alter, 그러니까 바꾸다, 수정하다. 자, alternative, alter가 바꾸다죠. 바꿔라, 너 티비를 소니 티비 대안으로, 어? 양자택일에서 삼성이나 엘지 양자택일 해가지고 대체해라. 대안, 양자택일, 대체. 자, alternate, 바꿔라. 너 two, 두 명을, 너 두 명, 어? 매일같이 바꿔서 청소해라. 해서 번갈아 하는, 하나, 어, 하나 거르는, 그리고 alternate 하면 번갈아 하다가 되죠. 동사로. 자, 테스트예요. drench, 흠뻑 젖게 하다. 자, 정신 차리고 barley, 보리, conquer, 정복하다, patrol, 순찰, 순찰하다, miser, 구두쇠, delicate, 섬세한, 민감한, 연약한, barter, 물물교환, 물물교환하다, alter, 바꾸다, 수정하다, alternative, 대안, 양자택일, 대체, alternate, 번갈아 하는, 하나 거르는, 번갈아 하다. 자, 수고하셨습니다.